안녕하세요. 김재덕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 일 일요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경입니다. 저는 지금 충북 제천시 모산동에 있는 의림지에 왔습니다. 의림지를 이제 저 밑에 제천 신당교로부터 걸어서 저기 하소천을 통해서 그리고 어 중간에 저 대제중학교를 지나서 초록길 이쪽으로 해서 지금 왔습니다. 지금 여기 보니까 어린이 물놀이터도 잘 개장이 됐고, 그리고 해독수수 제천산이라고 합니다. 여기 사장님께서 지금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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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어린이 놀이터 뒤쪽에 화장실 옆인데 아주 청결하게 해서 아침부터 막 계속 내는데 보니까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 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 마지막 이제 일 분 동안 김만 빼면 된다고 합니다.
화장실.
맛있는 옥수수 드시고 싶은 분은 꼭 이렇게 오셔가지고 보도록 하세요. 야, 여기 예.
주말에만 옵니다.
그리고 여기는 주말에 일요일 날만 오신다고 합니다.
토요일, 토요일.
예, 예. 토요일, 일요일요. 예, 예. 아, 아이고, 좋습니다.